성공도 습관이다. 비슷한 모양의 작은 성공들을 여러 번 경험하면 그게 내 습관이 된다. 그 뒤로는 성공으로 가는 길이 조금 쉬워진다. 습관은 아주 쉬운 성공의 법칙인 반면에 한 번 굳어지면 바꾸기 어려운 골칫거리이기도 하다. 무의식 속에서 자리 잡은 습관은 내 마음에 골을 내어 무엇을 하든 그 골로 의식이 흐르게 한다. 그렇게 몇 번 반복하면 그 골은 이내 깊어진다. 결국 몇 번의 행동이 모여 하루가 되고 그 하루들이 모여 삶이 된다. 그래서 사람들은 너무나 당연하게도 처음부터 좋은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입을 모아 말한다. 그리고 나쁜 것은 습관이 들지 않게 틈조차 주지 말아야 한다고 한다. 나는 나의 젊음을 내 한계를 규정짓는 데에만 썼다. 나는 이래서 여기까지밖에 못 가. 한계를 넘어 도전하라는 어른들의 힘찬 격려는 나에게 추상적인 메시지나 흔해 빠진 안부인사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다.
경험치가 고만고만한 애들끼리 백날 머리를 맞대고 굴려봤자 결론은 하나뿐이었다. 답이 없다. 우리는 늘 기분만 냈다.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한 하소연만 뱉어내며 마치 그 일을 해결한 듯한 기분만 냈다. 그리고 한참이 지나서야 깨달았다. 그때의 우리에게는 정말로 답이 없었다는 것을. 없는 답을 찾으려고 하는 과정만이 우리의 유일한 놀이이자 습관이었다. 우리는 서로를 벗어났어야 했다. 그러나 우리는 몇 년이 지나도록 그 사실을 몰랐다. 삶의 돌부리에 걸려 넘어질 때마다 우리는 또 서로를 찾았다. 정말 고민의 답을 구하고 싶었지만 우리는 더 적극적으로 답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거나 답이 있는 곳을 찾아갔어야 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이런 시간도 지겨워졌다. 모두가 시궁창인 상황에서 끼리끼리 건네는 위로와 위안은 의미 없는 하소연에 불과했다. 답을 구할 줄도 모르고 영양가 없는 하소연만 반복하며 누구의 불행이 더 큰지, 누가 더 불행할 것 같은지 불행 배틀만 반복하며 허송세월을 보내고 있다는 것을 점점 깨달았다. 여전히 나는 깊은 잠에 들지 못했다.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것 같지. 자기 연민, 그거 아주 몹쓸 병이야. 행복이 다가와도 불행만 파고들지. 영화 이상한 나라의 수학자에는 이런 대사가 나온다. 자기 연민에 빠져있는 사람에게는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도 그것을 못 받아들이는 습관이 있다. 문제가 있다면 해결책을 찾는 게 상식인데 알면서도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 그때로 돌아간다면 나는 위로와 위안보다는 해결책을 찾아 나설 것이다. 지친 몸을 쉬게 해줬으면 해줬지 불행을 놀이삼아 시간을 보내진 않을 것이다. 내가 겪어온 지난날처럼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두고 회피하듯 그 주위만 뱅뱅 맴돌거나 그 과정에서 자기를 끊임없이 비하하고 있다면 당장 멈춰라. 해결을 미루는 것도 자기 비하와 자기 연민에 빠지는 것도 습관이다. 정말 무언가를 해결할 마음이 있는 사람들은 불평불만만 내뱉고 있지 않는다. 상황이나 환경 핑계를 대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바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방법을 도모한다. 다 자기 팔자대로 사는 거야. 내 한계는 여기까지야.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불행해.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든다면 뇌를 멈출 수 있게 몸을 움직여라. 이런 자기 연민성 고민은 남에게 털어놓아도 답이 나오지 않는다. 만약 친한 친구가 나에게 저런 말을 털어놓았다면 나는 뭐라고 답해줄 것인가? 그 말을 오늘은 스스로에게 해보자. 가끔은 내가 처한 문제들에서 한 발 빠져나와 생각해보면 그토록 필요했던 답이 자연스레 찾아지기도 한다.